오늘, 그러니까 2020년 5월 8일은 라스트오리진이 드디어 2.0 업데이트를 진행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업데이트와 함께 누구나 다 예상했죠. 아주 깔끔하게 터졌습니다, 서버가. 업데이트와 함께 정기점검이 오후 1시에 종료 예정이었지만 아주 당연하다는 듯이 오후 4시로 연장되었고요. 그리고 오후 4시에 서버가 오픈하기는 했는데 네, 채 2시간을 버티지 못하고 오후 5시 40분에 임시점검에 들어갔습니다. 4대 명검 중에서 이제 긴급점검 하나 남았습니다. 그리고 서버가 터진 것과 함께 제가 만들려던 영상도 터졌습니다. 와! 본래 오늘 2.0 업데이트를 간략하게 찍먹하는 영상을 만들려고 했는데요. 야, 내가 라스트 오리진을 오픈 첫날에 새벽 1시까지 정상화 기다렸던 유저다. 그 유저의 본능이 말하는데 오늘 플레이하기는 글렀다! 그런 관계로 제대로 된 라스트오리진 2.0 관련 리뷰와 콘텐츠는 게임을 충분히 플레이한 다음 주 이후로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오늘은 왜 개발사인 스마트조이가 라스트오리진 2.0 업데이트를 준비하게 되었는지 스마트조이의 복규동 본부장님한테 직접 전화를 해서 이에 대해 물어보는 것으로 때우도록 하겠습니다. 라스트오리진 2.0에 대한 상세한 리뷰는 나중에 반드시 공개할 것이니까 놓치지 않도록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사실 라스트오리진 2.0 업데이트는 게이머들 입장에서는 크게 달라진 점을 느끼기 힘들 수도 있어요. UI를 제외하고는 무언가 획기적으로 바뀐 게 없습니다. 콘텐츠 또한 7지역이 업데이트 되기는 했지만 이건 그냥 스토리가 추가된 정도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물론 그 스토리가 매우 중요하긴 하지만 패치 노트를 살펴보면 전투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것이 바뀌었다고 하는데 일반 게이머들 입장에서는 당장에 크게 와닿는 내용은 아닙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본부장님. 예, 저 디스이즈게임 현남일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저희가 이제 외부적으로는 조금 바뀐 것보다 내부적으로 크게 바뀐 게 2.0 업데이트인데요. 이제 2.0 업데이트 같은 경우는 장기적인 서비스를 위한 이제 내부의 기반 확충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게임이 이제 구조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좀 있었잖아요.
<laughs> 네, 아무래도 예.
예, 특히 버그 같은 것들을 고치기 위해서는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클라이언트를 새로 만든 작업이 좀 필요했거든요. 어, 그 문제들 때문에 빠르게 기능을 확충하는 것도 좀 힘들었고요.
음.
이 2.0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제 저희가 앞으로 새로운 컨텐츠들, 예를 들어서 서약, 숙소, 특수 챌린지, 스테이지, 뭐 점령전 이런 다양한 컨텐츠를 이제 계속 업데이트해서 결과적으로는 장기적으로 서비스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게 2.0 업데이트의 목표입니다.
결국 이번 2.0 업데이트는 지금 당장의 콘텐츠도 콘텐츠지만 앞으로 보다 빠르게 게임의 콘텐츠를 업데이트하기 위한 일종의 기초공사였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라스트 오리진은 최근에 이렇다 할 콘텐츠 업데이트가 적었죠. 뭔가 색다른 콘텐츠는 2019년 11월에 영원의 전장의 거의 마지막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2.0 업데이트가 되면서 6지역 이후 무려 1년 만에 7지역이 업데이트 되었고 1, 2주 내로 서약 시스템도 업데이트될 예정이고, 복규동 본부장님 이야기에 따르면 이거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콘텐츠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이번 2.0 업데이트를 계기로 앞으로가 기대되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왕 이렇게 전화를 한 김에 유저들한테 한마디 좀 전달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다면은. <laughs>
아, 예. 먼저 많이 부족한 저희 게임 라스트 오리진을 이제 1년이 넘는 기간 동안 플레이해 주시고 또 문제점을 고칠 때까지 기다려주신 유저분들께 감사드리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요.
네.
예. 저희가 앞으로도 이제 라스트 오리진을 더 재밌는 게임으로 만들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신 분들, 유저분들을 실망시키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깨스통 대폭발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기자니까 기자답게 관계자들을 인터뷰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보자. 어떻게 받아들여 주셨을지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라스트오리진 2.0 혹은 라스트오리진 그 자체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이 회사에서 잘리거나 아니면은 게임이 재미없다고 도망가지 않는 한 반드시 만들도록 할 테니까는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 잊지 말아주세요.